수요일에는 항상 하는 게 있죠. 요 모바일 인덱스의 사용자 수 변동이 나오기 때문에 요거를 항상 봤었는데 유저 수가 늘었습니다. 놀랍게도. 음, 이게 온갖 억까와 망겜충이 많았음에도 불구하고 어, 또 마비노기 모바일이 숫자로 보여주고 있다. 아, 엠엠오알피지에서 대규모 업데이트가 있는 게 아닌데 이렇게 유저 수가 늘어나는 게 진짜 쉽지 않은 일이고, 보통은 말라 죽는 게 보통이긴 하거든요. 근데 마비노기 모바일은 처음에는 운이 좋은 게임인 줄 알았어요. <laughs> 근데 이 정도면은 실력이야. 음, 이 정도면 실력이야. 굉장히 운영을 잘하고 있다. 뱀피를. 뱀피를 갔다 온 사람들 왜 이렇게 많아? 아, 유저 수가 조금 늘어났어요. 많이 늘어난 건 아니고 조금 늘어났는데 늘어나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돼. 예. 마비노기 모바일은 계속 빠지던 구간이었잖아요. 지금 뭐 증가하고 유지가 되고 있는 단계라고 한다면은 긍정적인 지표가 아닌가라고 생각합니다. 뉴비가 간간히 보인다. 그러니까요. 유튜브 댓글들이 달리거든요. 근데 예전에 가이드 영상 올린 것들의 댓글들이 많이 달려요. 그런 거 보면은 어, 새로 시작하신 분들이 확실히 있는 것 같아요. 새로 시작하셔가지고 게임을 즐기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 것 같고, 매주 아이지웍스의 모바일 인덱스 사이트, 어, 모바일 게임들의 유저수 동향을 파악하는데 가장 좀 신빙성 있는 그런 사이트거든요. 그 모바일 인덱스에서 유저 수가 나올 때도 있어요. 그거는 이제 엠에이유라고 이제 주, 월간 게임 뭐 통계 이런 거를 한 번씩 발표할 때가 있어요. 그래서 오월 달에 발표한 게 있고 칠월 달에 발표한 게 있습니다. 오월 달에는 마비노기 모바일 엠에이유 백만, 그리고 칠월 달에는 마비노기 모바일 엠에이유 칠십오만 이렇게 발표했어요. 그리고 그 사이트에서 매주 사용자 수 순위라는 게 나오거든요. 사용자 수 순위. 여기 보면은 상승률이라는 게 나옵니다. 요거를 제가 매주 기록을 해가지고 유저수의 변동을 한번 파악을 해보는 거예요. 어, 이 사이트를 결제를 하면은 더 자세한 지표를 볼 수 있는데 이 굉장히 비싼 사이트입니다. 한 달에 삼백만 원짜리 사이트야. 그래서 개인이 참고하라는 그런 사이트는 아니고 그 업체, 그런 뭐 게임사들 이런 데서 파악하는 <laughs> 그런 사이트입니다. 결제해서 알려줘요. 한 달에 삼백만 원짜리야. 어, 무약정, 무약, 약정 안 하면 일 년 약정일 때 삼백만 원이고 약정 안 하면 육백만 원이야. <laughs> 못해, 못해. 그렇게는 못해. 육백만 원 돈 없어. 그래서 요거는 뭐 개인이 참고하는 영역은 어, 요렇게 유저수의 변동만 파악할 수 있다라는 거. 그래서 요 유저수의 변동을 제가 그 엑셀로 쭉 한번 정리를 해봐요. 정리를 해가지고 늘어났다, 줄어났다. 그리고 첫 주가 백 개라고 어, 가정했을 때 이 변동을 첫 주랑 변동률을 곱하면은 약간 우리가 추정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내용을 만들어 놓은 겁니다. 그래서 변동된 내용들을 쭉 기록을 해놨는데 요번 주는 올라갔어요. 올라갔냐? 얼마나 올라갔냐? 얼마나 유저 수가 늘어났길래 호들갑을 떠냐라고 하면은 영 점 팔삼 퍼센트 올라갔습니다. 이게 이거밖에 안 올랐냐? 음, 올라간 게 대단한 거야. 올라간 게 대단한 거고 이게 유저 수가 유지가 되고 있다는 게 대단한 거야. 음.
어, 그래프로 보면 이렇게 나오고, 다른, 다른 게임들을 한번 비교해볼까요? 모바일인덱스. 요번에 마비노기 모바일이 상반기 그 상을 받아, 우수 게임 상을 받았잖아요. 어, 그 상을 받을 때 같이 받았던 게임들이 그 세븐나이츠 리버스 그리고 알에프 온라인 넥스트 이렇게 두 가지가 받았는데, 백으로 잡고 유저수의 변동을 반영한 한 그 차트입니다. 이렇게 보면은 어, 굉장히 잘 버티고 있다. 유저 수가 지금 한 오십 퍼센트 이상에서 계속 유지가 되고 있고, 게임들이 출시되고 나면은 쭉 빠져요. 쭉 빠지고 나서 어느 정도 선에서 유지가 되거든요. 근데 이 지점이 생각보다 빨리 온 것 같아. 생각보다 높은 지점에서 유지가 되는 어, 부분에 왔기 때문에 굉장히 긍정적이다라고 생각합니다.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망게임들이랑 비교했으니까 <laughs> 어? 야, 세븐나이츠 리버스 누가 한다고? 알에프 온라인 누가 한다고? 망게임들이랑 비교하니까 이게 상대적인 갓겜 아니냐 라는 얘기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으니까 어, 다른 게임들이랑 한번 비교해 볼게요. 지난번에 영상 보신 분들은 어, 아실 건데, 제가 어떤 게임을 좀 체크해야 될지 고민하다가 이제 원신, 우리가 일반적으로 얘기하는 갓겜이라고 이야기하는 원신이랑 던파 모바일은 넥슨에서 운영한 게임이기도 하고 비엠적인 부분이나 운영적인 부분에서 비슷하다라는 얘기를 많이 했었잖아요. 그래가지고 던파 모바일 이렇게 두 가지를 선정해가지고 한번 비교했었는데요. 출시되고 나서 일 년 동안 유지한 내용을 가져온 겁니다. 그래서 뭐 던파 모바일이 갓겜이 하면은 뭐 요 지표만 보면은 그렇게 갓겜 무빙 아닌 것 같아요. <laughs> 근데 넥슨에서 운영한 게임이고 비엠이 비슷하다라는 평가를 많이 하기 때문에 요거를 한번 가져왔는데, 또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게임들 있으면은 한번 말씀해 주시면 제가 한번 체크해 볼게요. 그래서 보면은 던파 모바일 같은 경우는 이게 보통 이런 온라인 서비스 게임들이 대규모 패치들을 하면은 한 번씩 반등을 합니다. 요 즈음에 대규모 패치가 있었던 것 같고, 그러다가 좀 쭉 빠지고 이렇게 굉장히 낮은 그 지점에서 유저를, 유저를 유지하고 있죠. 원신 같은 경우는 초반에 많이 빠졌어요. 많이 빠지다가 요 정도 선에서, 음, 요 정도 선에서 유지를 계속 하고 있는. 그래서 모바일 게임이 출시되고 나면은 어느 정도 선에서 이제 쭉 빠지다가, 음, 쭉 빠지다가 거기서 유지되면서, 아, 대, 대규모 그 패치들이 나오면서 유저 수가 반등하게 되는데, 마비노기 모바일은 지금 몇 주 동안, 어, 유지되는 게 이제 바닥 다지기를 하는, 하고 있는 건지 아니면 일시적인 뭐 그런 부분인지를 좀 봐야겠으나, 어, 구월 이십오일 날 팔라딘 업데이트, 대규모 업데이트를 앞두고 있는 시점에서 좀 긍정적인 부분인 것 같다. 음, 우리가 기존에 생각했던 거는 뭐 지옥, 지옥 난이도 계속 나오면서 재탕에 삼탕하면서 여기서 꺾이지 않을까, 꺾이다가 뭐 대규모 업데이트 나오면 올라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했는데, 지금 이 지점에서 유지가 되고 있는 것 자체가 굉장히 좀 긍정적인 것 같다라고 생각합니다. 대규모 업데이트가 없음에도 인원수가 유지가 되고 있는 부분이 긍정적인 상황이 아닌가라고 생각합니다. 디아포랑 패스 오브 엑자일이랑 비교하면 어떨까요? 음, 디아포는 그 배틀넷에서 운영하기 때문에 어, 지표를 잡을 수 있는 부분은 없고, 패스 오브 엑자일 같은 경우는 스팀 그 디비 있긴 하거든요. 음. 그거 한번 볼까? 요러, 요렇게 나온다. 요렇게.
이거를 뭐 같은 지표로 보려면은 엑셀로 좀 옮겨가지고 하면 되긴 하는데 사월 칠일 날 출시한 것 같고, 얼핏 봐도 차트가 이 백으로 했을 때 이 한 십 퍼센트 정도인 것 같죠? 음, 패스 오브 엑자일 늘려도 뭐 이게 정확한 유저 수를 파악하는 게 아니라 그 첫 달을 백으로 보고 유저 수의 변동을 보는 거기 때문에 어, 저는 좀 뭐 의미가 없진 않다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프의 정확한 유저 수를 우리가 파악할 수는 없고 그냥 그래프의 추이를 본다, 유저 수의 변동 자체를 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정확한 수치 유저 수를 보려면은 그 월 삼백만 원, <laughs> 월 육백만 원 이렇게 결제를 한 업체에서는 볼 수 있어. 업체에서는. 그리고 데브캣에서는 가지고 있겠지. 마비노기 모바일이 현재 갓겜 무빙을 하고 있다라는 거에 대해서는 동의가 되시나요? <laughs> 다른 게임들에 비해서도 유저 수가 유지가 되고 있다. 한 달 동안. 물론 요때는 구 퍼센트 빠졌어. 구 퍼센트 빠졌는데 음, 그 절대 아니에요. <laughs> 그래요. 아닌 분들 의견을 좀 받아보자. 나 투표를 한번 받아보자. 어. 마비노기 갓겜인가? 자, 여러분들 한번 투표를 받아보겠습니다. 음. 지금 시간에 마비노기 모바일을 보시는 분들, 그리고 제 방송을 보시는 분들은 또 게임을 좋아하고 사랑하기 때문에 보시는 분들이 많다고 생각합니다. 음. 그래도 여러분들 마비노기 모바일 사랑하시죠? 예. <laughs> 좋아하시죠? 음. 야, 근데 이게 갓겜으로 평가하시는 분들이 엄청 많네. 생각, 생각보다 더 많네. 나는 그래도 망게임이다 한 삼십 퍼센트 될 줄 알았거든? 야, 나, 나 이런 투표 처음 보는 것 같은데? <laughs> 어. 갓겜으로 평가하시는 분들이 지금 칠십일 퍼센트. 나 이런 거 처음 보는 것 같거든? 굉장히 지금, 지금, 어, 대단하다. 투표 결과 약간 충격적이다. 어. 야, 이 망부세 형님들 없어? 망부세 형님들 진짜 전별한 거야? 없어, 이제? 망부세 형님들 다 어제 나온 그 뱀피르 저기 분탕치로 가셨나? <laughs> 야, 망게임이다가 일 퍼센트. 야, 여기서 영 퍼센트야, 영 퍼센트. 망무새가 없다고? 야, 망무새 없으면은 망게임 아니야, 이거? <clears throat> 망무새가 없으면 오히려 망게임이라는 얘기를 하는데? 어떻게 된 거야? 야, 이씨. 야, 이거 어떠, 어떻게 된 거냐, 이거? 없네? <laughs> 어. 망무새들 다 지금, 지금 저기, 저기 밧줄 캐러 갔나? 아유, 진짜 없어, 씨. 없어. <laughs> 없어. 어. 뭐야? 충격적인데? 야, 씨, 마비노기 모바일 망무새가 없는 망게임이다 생각하시는 분이 영 퍼센트, 영 퍼센트가 아니라 한 명 있는 것 같아, 한 명. 이 백, 백두 명 중에 한 명 있는 것 같아. <laughs> 그래서 갓겜 칠십삼 퍼센트. 어, 야, 대단하다. 이 엄청난 어마어마한 <laughs> 지표를 가지고. 야, 근데 이거 영상 찍죠? 영상 찍으면은 그 댓글에 등장하셔. 댓글에 등장하시는 내용들을 좀 보자. 어, 우리, 우리 생방송 시청하시는 분들은 어, 어, 망게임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안 계신 것 같고, 댓글창에도 계실 거예요. 댓글창에 계신 분들 이 마비노기 모바일에 대한 부정적인 의견들 많이 달려주시면 같이 이야기를 나눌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러면은 어, 마비노기 모바일 왜 <laughs> 갓겜이 되었는가? 어, 왜 갓겜이 되었는가? 이걸 한번 봅시다. <laughs> 신규 유니크. 어, 요번에 이번 패치 영향이 좀 있을 것 같아. 확실히. 어, 적절한 자동과 지역 세팅 활성화. 음, 이번 패치에 저는 뭐 이번 패치의 영향, 여기, 여기서 파밍하시는 분들, 성장을 원하시는 분들, 신규 유니크, 그 원형룬 파밍하는 재미. 물론 파밍이라는 게 내가 한다고 해가지고 할 수 있는 건 아닌데, 어, 어쨌든 목표가 생긴 거니까. 어, 목표가 생겼다. 이게 좀 긍정적인 부분인 것 같고요. 라이브의 영향. 라이브 소통 잘했다. 그리고 밸런스 패치도 만족스럽다. 어, 만족스럽다. 요번에 밸런스 패치하고 나서 그 갈드컵이 좀 많이 줄어든 것 같아요. 음, 만족스럽지 않다. <laughs> 그래. 어, 지나가는 화염. 음, 조금 그 아쉬운 직업들 패치를 못 받은 직업들이 있는데, 요번에 패치 자체가 이제 그 갈드컵의 비율이나 그런 거 보면은 어, 힐러 패치되고 나서, 힐러, 힐러 그 케어되고 나서 좀 많이 줄어든 것 같다. 생각보다 이제 계속 개선되고 있는 과정이니까. <laughs> 이게 맞나요? 그, 그 사제분이 대단한 거 아니야? 여튼 뭐 계속 개선, 개선되고 있는 중. 또 생활 쪽 할 게 생겼다. 그 밧줄 노가다. 생활러들은 노가다가 필요한 거거든. 이거 보면은 생활러들이 원한 거는 그 소소한 뭔가 그 뽁뽁이 터뜨리기 같은 느낌. 그죠? 할 거리가 있으면 좋아하는 것 같아. 할 거리가 있으면. 이걸로 뭐 대가를 번다, 어마어마한 부를 번다, 이런 거를 원하는 것보다는 그냥 할 거리가 있고 소소하게 즐길 거리가 있으면 좋아하는 것 같다. 그런 생각이 들어요. 음. 요번에 저는 생활 콘텐츠에서 약간 하, 긴가민가 했던 게 의자도 좀 애매하고, 음, 의자도 뭐 이쁘게 나오긴 했는데 그 마감재 가격도 거의 최저가로 떨어질 것 같고, 그리고 어, 생각보다 만드시는 분들 많이 없는 것 같고, 그리고 함성건조의 그 가공품들이 전부 다 거래가 불가능한 시점으로 나와가지고 야 이거 어떻게 되려나, 생활이 좀 부흥 되려나 했는데 많이 하셔. <laughs> 예, 많이 하셔. <laughs> 어, 대생활 붐이야. 대체집 붐이야 지금. 어.
스탯 주는 건 반대다. 음. 그래서 요게 재밌는 이유가 뭐냐라고 했을 때 그냥 다 같이 하니까 재밌는 것 같아요. 다 같이 하니까. 음. 남들 할 때 다 같이 하니까. 길드원들도 다 같이 하고, 가면은 밀박 가면은 또 다른 분들도 하고, 욕하면서 꿍시렁꿍시렁 대면서 <laughs> 이걸 나 혼자 하는 거였으면은 그러면 재미없었을 거야. 근데 어 그냥 꿍시렁꿍시렁 대면서 할 거리가 있으니까 재밌는 거야. 그 그거 자체가 의미가 막 엄청나고 막 외, 외형적인 부분도 어, 실망하시는 분도 많잖아. 실망하시는 분도 많은데 그냥 그냥 그 다 같이 하는 그 과정 자체가 재밌는 것 같아. 같이 하니까 재밌다. 이게 핵심인 것 같아. <laughs> 우리가 그 싱글 게임들 재밌는 게임들 많지만은 굳이 이 온라인 게임 하는 이유가 뭡니까? 그 사람들이랑 같이 하는 게 재밌는 거거든요. 그 그거를 그 감성을 잘 자극한 것 같아요. 음. 그리고 편의성 개선. 난 이것도 진짜 큰 것 같거든요. 음. 강화어시. 그리고 어, 최적화. 이것도 진짜 큰 것 같아요. 이거는 요번 패치에 좀 기대를 안 했던 부분인데 어, 되고 나서 굉장히 만족스러운 부분입니다. 여기에 우연한 만남까지. 어, 지난번에 저희 방에서 또 투표했을 때 굉장히 만족하는 부분들. 어, 어. 그것도 있다. 신규 유저, 친화적인 이벤트, 은동전을 뿌린다. <laughs> 은동전을 뿌린다. 음. 요것도 좀 영향이 있을 것 같아. 우리가 맨 처음에 마비노기 모바일 초, 초반에 했을 때 그때 생각해보면은 은동전이 부족해가지고 불편했었는데 지금 은동전 불편한 요소가 없을 거야 아마. 그냥 계속 꾸준히 하시면은 만렙 바로 찍을 수 있을걸요 아마. 어. 이번 패치의 영향으로 굉장히 또 좋은 영향을 받고 있다. 그리고 기존 유저들도 어, 재밌게 즐길 거리들이 많이 있다라고 생각됩니다. 신규 유저분들이 지금 들어오면 완전 좋을 듯. 음, 기대감도 확실히 있어. 어, 요번에 라이브 때 이야기했던 내용들, 쇼케이스 때 또 자세한 내용들이 발표된다고 했잖아요. 그런 기대감도 좀 있어. 음. 자, 쇼케이스 어, 대규모 패치 기대감. 여기에 어, 하우징이나 신직업, 암흑사제 이런 것들 있고, 어, 또 새로운 성장 요소. 새로운 성장 요소는 사실 그거야. 기대하는 분들도 있는데 걱정하시는 분들도 있어.
특히나 그 보석 관련돼서 신규 그 상위 보석 룬, 그리고 만렙 확장, 요런 것들이 언급이 있었기 때문에 어, 걱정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걱정 반 비대, 기대 반 정도인 것 같아요. 어쨌든 뭐 대규모 패치가 나오면은 새로운 성장 요소들이 나오게 될 거니까 뭐 그런 데 대한 기대감도 확실히 있는 것 같다. 기존에 계속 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음, 그렇게 어, 계속할 만한 요인이 있다. 그리고 생각보다 이제 얼마 안 남았다. <laughs> 다음 달이니까 이십, 이십오 일이잖아요. 어, 다음 달이니까 생각보다 얼마 안 남았다. 정가가 또 좋은 영향을 줬다라고 보실 수 있을까요? 음. 어쨌든 유저가 유지가 되고, 어, 유저 수가 유지가 되고 혹은 늘어나는 걸 보면은 정가에 대한 이야기도 많았어. 정가 때문에 게임 망한다. 뭐 득템에 재미가 없다. 뭐 그런 얘기 많았는데 결국은 <laughs> 결국은 데브캣이 옳았다. 증명했다. 어, 증명했다. 그 정가가 좋다 안 좋다, 뭐 정가 때문에 게임 망한다, 뭐 저기 천편일률적으로 세팅이 다 바뀐다, 그렇게 얘기했었는데 결국은 증명했다. 데브캣은 증명했다. 정가, 정가가 맞습니까 틀립니까? 정가 때문에 게임 망합니다. 안 망했어. 예, 안 망했어. <laughs> 존나 갓겜이야. 어. 이런 게임 없습니다 여러분들. 이런 게임 없어. 어, 유, 유지되는 게임 없어. 이거 신작 게임이 오십 퍼센트에서 증, 그 유지되는 게임을 내 본 적이 없어. 보통 뭐 이십 퍼센트, 십 퍼센트 여기서 바닥 다지게 하는데 와, 증명했죠. 그래서 이 데브캣이 선택한, 마비노기 모바일이 선택한 길들은 다 정답이었다. 음, 옳았다. 결과가 증명한다. 아니면은 그런 것도 있어. 그 다음 주 현란절이니까 그래서 정가 기다리는 사람들, 정가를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접지 않고 있는 거다, 이렇게 보시는 분들도 있어. 그리고 나는 그것도 좋았어. 요번에 폭죽놀이, 폭죽놀이랑 뭐 고양이 이런 것들도 소소하게 저는 어, 재미 요소, 이벤, 이벤트들도 소소하게 힐링되는 느낌이었다. 마비노기 모바일이 굉장히 잘 나가고 있고 매출도 유저 수가 많은 만큼 매출도 잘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. 음. 특히 비엠적인 부분이 뭐 독하게 나오거나 뭐 그런 것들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뭐 구글 매출 칠 위, 사 위 하는 거 보면은 그죠? 새로운, 새로운 막 그 쥐어짜는 비엠이라든지 뭐 그런 게 안 나옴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유지되는 거 보면은 이 게임의 과금이 더 독하게 나올 이유는 별로 없을 것 같다. 음. 적당히 유지가 돼도 사람들이 질러주고 게임을 유지할 수 있을 정도의 매출이 나오는 것 같다라고 생각이 돼요. 그래서 어 우리가 좀 안정적으로 꾸준히 즐길 수 있는 그런 게임이라고 생각이 되고요. 음, 맞아요. 스킨만으로 이게 유지가 되는 거니까. 이런 MMORPG 장르 게임들이 독하게 내면은 끝도 없어. 성능적인 것들 막 비엠으로 팔고 이거 안 지르면 뒤처집니다, 이런 것들을 만들기 쉬운 장르잖아요. 그런 독한 비엠을 내지 않으면서도 매출 순위를 유지하고 있고 어, 굉장히 많은 매출을 내고 있다는 것 자체가 어, 긍정적인 지표라고 생각합니다. 마비노기 모바일, 솔직히 저는 요번 주에 좀 빠질 줄 알았거든요. 어, 빠지더라도 한 마이너스 이 퍼센트 안쪽으로 빠져가지고 유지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했는데 어, 늘어난 게 굉장히 대단한 것 같고, 지지난주에 유저 수가 늘어났을 때는 그렇게 좀 봤었어. 이게 친구 추가 이벤트가 있으니까 부계정 작해가지고 늘어난 거 아니냐. 음, 나도 부계정 몇 개 만들었다. 그런 얘기들이 많았는데 이거는 순수 체급으로 올라간 것 같아요. <laughs> 순수 체급으로. 요번 주 같은 경우는 그때 티켓을 위해 가지고 부계정 만들고 뭐 친구 추가하는 게 없다고는 볼 수 없을 것 같은데, 뭐 요번 주 같은 경우는 올라간 게 뭐 그런 게 없음에도 불구하고, 그런 게 적음에도 불구하고 유저 수가 올라갔으니까 라이브 서비스 하면서 유저 수가 올라간다는 게 굉장히 대단한 일인 것 같아요. 요번 주 패치가 영향이 있었다라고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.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마비노기 모바일, 여러분들은 마비노기 모바일을 어떻게 생각하시는지, 좋게 생각하시는지, 갓겜이라고 생각하시는지, 망겜이라고 생각하시는지 어, 의견 많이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어, 저희 방 투표에서는 <laughs> 굉장히 충격적인 어, 망겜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없는 투표 결과가 나왔는데, 아무래도 평일 아침에 라이브 방송을 보시는 분들, 어, 생방송을 보고 계시는 분들, 어, 좀 특징이 있겠죠. 음, 여러분들의 의견도 한번 들어보고 싶습니다. 근데 뭐 유지가 되는 거 보면은 이제는, 이제는 다 고인물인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긴 해요. <laughs> 다 즐기시는 분들만 남아있구나. 어, 망, 망했다 생각하시는 분들, 게임이 안 맞는 분들은 다 접은 것 같고, 이제는 좀 남아있는 분들은 마비노기 모바일에 만족하시는 분들, 어, 이 즐겁게 즐기시는 분들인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데, 여러분들 많이 의견 남겨주시면 같이 이야기 나눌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저는 매주 수요일 날 요 유저수 아이지에이웍스의 모바일 인덱스 그 유저수 변동을 보면서 어, 유저수의 변동을 한번 파악하고 있고요. 음, 다음 주에 또 유저수 변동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